바닥을 칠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. 이 바닥은 이제 모델링 페이스트를 이용해서 요철을 살짝 준 다음에 목장갑을 끼고 그 유화물감을 한번 바른 상태예요. 거기다가 이제 제가 안료를 개서 그 빨간색을 개 가지고 지금 이제 만든 물감으로 이제 바닥을 만들고 있는데, 여기서 이제 제가 쓰는 방법은 이 속력을 잘 이용해 가지고 고르게 폈다 또 띄었다 고르게 폈다 띄었다 이런 반복 작업을 하면서 변화를 주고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방향도 크로스로 했다, 세로로 했다, 가로로 했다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한꺼번에 그냥 다 해버리는 게 아니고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좀 어떤 그 마테르의 그 변화가 있게끔 만들어 주는 거죠. 그리고 옆에 저렇게 새 나가는 것도 일부러 저렇게 만들었어요. 이 옆이 또 너무 맹숭맹숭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그것도 생각해 가면서 지금 이제 이 drop back을 하고 있는 거예요. Drop back, backdrop. 나 이거 왜 이렇게 헷갈리지? 아무튼 그 바탕을 잘 만들고 있는 겁니다. 지금 이 붉은색은 사실 그 linseed가 잔뜩 그 함유가 돼가지고 이 색이 저 색이 나왔는데, 저게 아주 나중에 100년, 200년이 지나면은 아마 색깔이 좀 날아갈 수도 있어요. 기름기가 빠지면. 하지만 그조차도 세월의 trace, 그 흔적이기 때문에 저는 그런 거를 아주 좋아하죠. 지금은 이 바닥을, 이 책상을 한 3분의 1 밑으로 하려고 하거든요. 그래서 위에 배경을 빨간색으로 했어요. 이런 knifing 작업 같은 거를 할 때는 이 세밀한 그 붓터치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생면 추상처럼 화끈하게 이렇게 해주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도 backdrop 할 때 한번 이렇게 해 보시기를 추천을 드려요. 그냥 너무 맨질맨질하게 하지 마시고 거칠게 안 되실 수도 있어요. 왜냐면은 물감이 워낙 많이 드니까 저게 물감이 얇게 올라가는 거하고 저 정도 올라가는 거하고 차이가 엄청 나거든요. 나중에 완성이 되고 나면은. 그래서 저는 안료를 계속 개서 쓰고 있는 겁니다. 오늘 제가 구상한 구도는 뭐 특별한 구도는 없어요. 가운데다가 넣는 걸 좋아해 가지고 일단 제라늄이라고 그러죠. 겨울을 지나면서 겨울 내내 꽃을 봤거든요. 제가 그 집에 온실 비슷하게 비닐을 쳐가지고 베란다에다가 거기서 키우는데 계속 꽃이 피더라고요. 나는 제라늄이 그렇게 겨울에도 이렇게 차가운 데서 이렇게 필 줄은 생각도 못 했거든요. 그리고 저 청색, 저게 진짜 안 어울리는 청색인데 일부러 한번 제가 저 붉은색하고 한번 해봤어요. 마치 우리 그 태극기에 있는 그런 느낌이 나긴 나지만 태극기에는 저거보다는 조금 더 진하죠, 청색이. 아무튼 이 묘한 이 보색 관계에 있는 색들을 한번 저렇게 해보면서 이렇게 또 다른 느낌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. 이 제라늄을 그릴 건데 많이는 안 그리고 한 4송이 정도 지금 그리려고 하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노란색도 이 아주 진한 노란색하고 레몬 옐로우하고 이렇게 해서 할 거예요. 이거는 올리브 그린하고 코발트 블루하고 섞은 건데 지금은 이게 너무 진해 가지고 색이 잘 안 나와요, 이 동영상에는. 참 안타깝습니다. 저거를 조명을 해서 하면은 좀 나오긴 할 텐데. 그리고 이렇게 이런 나이핑 가지고 이렇게 색 가지고 이렇게 할 때는 이 딱딱 떨어지는 그 느낌을 좋아하는 사람도 계시겠지만은 지금 제가 하는 스타일은 약간 딱딱 떨어지면은 너무 재미없어 가지고 옆에 좀 약간 형태도 좀 삐뚤삐뚤 하면서 그런 식으로 지금 만들어 나가고 있거든요. 지금 현재로는 정물을 그리는데 형태, 역광, 하이라이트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. 지금은 오로지 색면만 가지고 색채만 가지고 그 스틸 라이프를 지금 만들고 있는 거기 때문에 요런 방법을 쓰는 작가들이 예전에 꽤 있었어요. 1950, 60년대, 40년대에도 있었던 것 같아.
뭐 그 유명한 작가도 있죠. 뭐 스타일 같은 사람도 있고 뭐 이런 방법을 쓴 사람은 너무 많습니다. 지금도 많아요. 지금도 쓰고 계신 분들도 많고, 뭐 대표적으로 우리나라에서는 유영국 씨 뭐 이런 분들이 좀 약간 좀 반듯반듯하게 이렇게 칠하는 거로 산 같은 거 그리고 했는데, 그거하고 지금 요거 제가 하는 스타일은 좀 다른 거예요. 저는 이 생면 그 안에 있는 그 면의 변화를 많이 주고 있거든요. 두껍고 약하고, 그 다음에 그 나이핑질이 오른쪽으로 갔다 왼쪽으로 갔다 이렇게 세 개의 그 이 빛에 따라 가지고 색이 조금 조금씩 다르거든요. 왜냐면 빛이 정면으로 받는 거하고 위에서 받는 거하고 옆에서 받는 거하고 아주 상당히 다르거든요. 지금 저 주황색하고 노란색을 섞은 건데 저걸 어떻게 재밌게 액션으로 지금 넣을까 지금 고민을 하다가 일단 한 방 거기다 올린 건데, 글쎄 여기서 쫄믹거리면은 진짜 재미없거든요. 물론 쫑쫑이 스타일로 쫑쫑쫑쫑 해서 하는 것도 내가 여러 번 여러분들하고 선보였지만, 또 이런 작업할 때는 이 그냥 느낌이 좀 활기차게 그런 거를 원하거든요, 제가. 그래갖고 이렇게 액션을 이렇게 주는 거예요. 그 힘을 줘가지고 분산을 시키는 거죠. 야, 이 색이 상당히 그 옐로우가 밝은 색인데 저렇게 나왔네요. 나중에 한번 제가 좀 고쳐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뭐 이 작업을 하는데, 물론 바닥을 만드는 것까지 합치면은 이틀이 걸렸지만, 이 작업은 뭐 15분에서 20분 정도로 잡고 했었는데 그래도 1시간 걸리더라고요. 물감 만들고 그런 거는 지금 영상에 안 보여주지만은 그 물감을 만들어 가지고 그거를 계속 어떻게 칠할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만드는 거거든요. 뭐 너무 세세하게 그리려고 노력하진 않습니다. 왜냐하면 지금은 액션과 저는 색면이 어우러지는 그런 정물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, 저는 이렇게 그 완전히 드러나지 않는 구상을 굉장히 또 좋아하거든요. 근데 예전에 제가 꽃그림 전시를 한번 했을 때는 그 상당히 묘사를 좀 신중을 기해 가지고 이렇게 많이 했었거든요. 근데 그런 것도 재미있지만은 이렇게 좀 거의 그 뭔지 무엇인지 모르는 상태로 이렇게 그 변화를 줘가면서 하는 작업도 제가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
그리고 가급적이면 이런 건 작으면 작을수록 형태들이 막 엄청나게 드러나는 것보다는 드러나지 않는 게 저는 좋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그렇게 작업하고 있는 겁니다. 그림자 부분도 너무 진하지 않게 딱 하고 있고요. 지금 저 화면에 뭐 하이라이트 찍고 뭐 역광 찍고 뭐 이렇게 하다 보면은 갑자기 또 <laughs> 재미가 없어져. 그래서 지금 근데 사실 저 가운데 있는 저 화병이 약간은 올리브 그린이거든요. 근데 그게 안 나왔어, 색이. 지금 그 조명 탓입니다. 제가 조명을 카메라에 맞춰서 주는 조명을 못했기 때문에 저렇게 된 거거든요. 아무튼 오늘 작업은 여기까지입니다. 요새 제가 좀 작업을 많이 하고 있어요. 좀 준비하고 있거든요. 소품을 한 50점 정도 준비해서 뭐 좀 꾸며볼까 합니다. 감사합니다. 시청해 주셔서.